그렇고 나머지를 이제 다시 원점으로 갖다 놓고 지금 다시 눈에 네가 띄는 거를 12개를 아래 위를 순서대로 세어봐.
아, 12개를.
지금 다시 끌리는 걸로. 눈 감고 10초 정도 감고 다시 봤을 때 끌리는 순서대로 12개를 꼽아봐.
음.
네가 지금 네가 원하는 컬러, 네가 원하는 컬러는 1번이 네가 원하는 컬러야. 근데 이제 블루가 약간 높은 이상을 내가 갖고 있고 현실의 좀 소란스러움보다 정신적인 안정을 네가 지금 추구하고 있고 거기에 고요함을 더 원하는 거지. 영적 고요함.
<clears throat>
균형을 잡는 건 참 좋은 일이고 네가 지금 배려를 나름 하고 있네. 그래도.
그럼요.
그 네 나름의 배려야. 다른 사람들은 전혀 배려라고 생각 안 해.
아, 그래요? 아, 되게 배려심 많은 사람인데.
그게 문제야, 윤희야. 그게 문제야. 내 안에 음이 있잖아. 그럼 양도 있어야 되고 양이 있으면 음도 있어야 된다. 근데 음이 너무 많이 지배하면 양이 들어올 데가 없어. 그러면 사람이 자꾸 혼백이 나간다는 소리 듣잖아. 여기서 저 퍼플도 그렇고 그린도 그렇고 우울의 끝을 달려. 원래. 근데 제일 우울할 때 터카이즈랑 그린을 고르면 자살한다고 해.
아, 진짜요? 근데 그냥 그 생각했어요. 그냥 다음 달에 집을 나가면 그냥 다 해결될 것 같아요.
편안해지겠다.
계속, 예, 계속 그 생각만 들긴 해요.
너도 그걸 느낀 거야.
그냥.
그러니까 한 달만 버티자, 한 달만 버티자 하는데 건들기만 해봐도 하고 있어, 넌 지금.
음.
그게 문제야. 그러니까 그게 주 키워드가 된다는 얘기야, 너한테.
타워 카드가 좋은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운명의 수레바퀴죠. 이거는 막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자고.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부정적이고 저게 좋았던 것
이게 정 여기 다 안 좋긴 해. 지금 꼭 안 해도 분명히 네가 또 4, 5개월, 5, 6개월 버티고 나면 또 뭔가 일이 생겨. 기이한 인연으로 계기를 만나게 된다든지. 그러니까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뭐 어떻게 그렇게 만났어? 하는 일이 생긴다든지.
지금 현재 과거는 힘든 시간을 네가 보낸 거고, 그걸 보내면서 예전의 일을 다시 하게 된다든지 뭔가 복귀를 하거나, 그러니까 마음 감정 상태든 아니면 일이든 그렇게 되는데, 너 다시 만나겠다.
아, 그런 말 하지 마요, 언니. 괜히 더 복잡해질 것 같아.
실망 다음에 찾아온 가능성이 있고 재회를 한다고 그래. 뭐 쓰진 아니면 네가 일에 대해서 다시 마음가짐을 해서 돌아온다든지. 현재 내가 그 말하냐? 나오니까 그러지. 지가 그걸 뽑아놓고 지랄이야. 죽으려고. 또 앉아있네.
일부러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일부러 그러지 마. 더 그러면 더 못 벗어나. 못 벗어나.
아, 근데 안 그러면 자꾸 사람 헷갈리게 하니까.
뭐 어쩌겠어.
나쁜 새끼. 이놈 새끼야.
너 이건 계속 뽑는다.
그러게요.
현재도 그렇고. 네가 그래서 지금 이상과 현실을 깨닫고 다가온 목적을 알고 머리에 안개가 걷히는 것 같은 평정심을 되찾고 현명한 그러니까 이때까지 미련을 못 버리고 있다가 네가 지금 현재는 현명한 결정을 하고 있는데 그릇된 판단이었다는 걸 이제 네가 깨닫고 있는 중이야. 다 깨닫진 못했어. 아직도 그릇된 판단해가지고 너 일단 네 스스로 못 믿어. 널 못 믿는데 뭘. 보틀로도 그거 뽑을 수 있거든, 얘기야? 사장이고 부장 칼라야. 부장이든 뭐 팀장이든. 그러면 그 사람이랑 연결된 건 즐거울 거야. 근데 사장이랑 연결된 건 힘들 거야. 소통이 안 돼서.
아, 그래요?
일단 오너랑 소통이 안 돼. 불통. 이 사람이 그만큼 커버해줄 수 있으면 사실 네가 이 사람이랑 직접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할 일은 없잖아.
아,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
네. 그럴 수 있진 않을 것 같아요.
응.
<clears throat> 왜냐면 나를 데려가려는 사람도 알고 나는 대표랑 한번 면접도 봤었잖아요.
그러면 응. 응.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더러워요?
보통 지저분하다고 하거나 탁하다고 하지 더럽다고 하지 않아.
<laughs> 아, 이렇게 탁해요.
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대가 좋아하던 창가에 머리를 기대어 날 보듬어주던 네 모습 그려봐. 여전.